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인데요. 오늘은 그 상승률하고 하강률 그 퍼센트 계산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분이 질문을 해가지고요. 그냥 동영상으로 짧게 하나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률은 말 그대로 올라간 거, 오르면 가격이 상승했다 이러죠. 그래서 100원짜리가 120원이 됐다. 그러면 상승률은 이렇게 우리가 정의합니다. 자, 원래 거를 밑에 쓰세요. 원래 가격. 즉 100원을 밑에 쓰죠. 그 다음 위에는 오른 만큼, 즉 상승분만 쓰면 됩니다. 예, 이정리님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 원래 게 100원이었죠? 100원 쓰고 오른 만큼, 자, 100원이 120원이 됐다 그러면 얼마가 올랐어요? 20원 올랐죠? 20원, 그죠? 그 오른 거 위에 쓰면 됩니다. 그럼 곱하기 퍼센트니까 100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100, 100 없어지니까 몇 프로 오른 거죠? 저 20 나왔죠? 그럼 20% 상승했다. 요게 바로 상승률입니다. 상승률은 20%다. 이 공식이 보면요, 이제 원래 거에 나중 가격, 처음 가격, 막 이런 게 이제 골치 아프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원래 가격 밑에 쓰고 오른 만큼 위에 써주면 돼. 내리면 내린 만큼 그것만 위에 써주고 그 대신에 곱하기 100은 꼭 해줘야 되겠습니다. 퍼센트가 되니까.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500원짜리 물체가 있는데요. 어떤 가격인데 이게 800원이 됐어. 그럼 올랐죠? 당연히 상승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몇 퍼센트 상승했냐 그러면 당연히 상승률을 계산하면 되죠. 올랐으니까. 이 률이란 거는 항상 퍼센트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원래 거 500원 밑에 쓰면 되죠. 그죠? 원래 거. 얼마 올랐어요, 이거? 이건 300원 올랐다. 이건 뭐 누구나 암산으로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른 거 300 하고, 그다음 거기다 곱하기 100을 때려주세요. 퍼센트로 고쳐야 되니까. 그러면 60% 나오죠. 그래서 아, 이건 상승률이 60%다. 이렇게. 자, 60%는요, 소수점으로 하면 0.6입니다. 요거 하나 꼭 기억해 둬야 돼요. 100%다 그러면 1을 얘기합니다. 1이 100%입니다. 꽉 찬 거. 그 다음에 60%는 0.6. 그래서 여기 100을 안 곱해주면요, 요 단위가 0.6이 나오죠. 그러니까 0.6이나 60%나 같은 말이에요. 상승률을 0.6 이렇게 어떤 경우 나오기도 하는데요. 퍼센트로 고치면 60%입니다. 자, 그럼 이제 주식으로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어저께 주식을 샀는데 4,000원짜리를 샀어요. 근데 하룻밤 딱 지나서 5,000원으로 올랐어. 와우, 기분 좋겠죠? 자, 올랐어. 올랐으니까 상승 아니야? 그럼 상승률이 몇 프로냐? 그러면 원래 거를 밑에 쓰고 오른 거 얼마 올랐어요? 이게? 얼마 올랐어? 1,000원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1,000원을 위에 쓰면 됩니다. 그리고 곱하기 100. 요거는요, 여러분이 계산기 두드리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25%. 그래서 주식이 25% 올랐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바로 상승률이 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없어요. 이게 다예요. 상승률은. 항상 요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강률. 하강률이 내리는 건데 한번 봅시다. 하강률은 하강은 내렸다 그 얘기죠. 내려간 겁니다. 어떤 게 가격이 내린 거야. 라면 같은 게 가격 내리면 기분 좋겠죠. 근데 내가 산 주식이 가격이 내려가면 좀 기분이 좀 떨떠름하겠죠. 자, 100원짜리가 80원이 됐어. 그러면 우리는 아무 말이 없어도 무조건 내렸다. 이건 다 알잖아. 그죠? 내렸으니까 하강이죠. 이거는 하강률 그럽니다. 그러니까 얼마 내렸어요, 지금? 20원 내렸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20이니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그냥 20원 내린 거, 20여 차이만 보면 돼요. 그럼 원래 거 밑에 100 쓰고요. 하강 내린 거, 그죠? 20 위에 쓰고 곱하기 100 하면 20 나오죠? 근데 이거는 가격이 분명히 내린 거니까 이거는 하강률이 되겠죠? 어떤 책에는 이제 마이너스 20 이제 이런 말도 씁니다. 하강률을 안 하고 마이너스 20, 마이너스면 내렸구나. 그러면 그냥 20, 그러면 이건 플러스니까 올랐구나. 이렇게 이제 방향성을 나타내려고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요. 이런 거 있으면 헷갈리죠. 그냥 20% 내렸다. 왜? 100원이 80원 됐으니까 내렸지. 그죠? 자, 이번에 요거 봅시다. 자, 400원이 100원으로 됐다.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자, 이건 하강이죠. 그럼 이 하강률은, 자, 원래 400원이었죠. 400. 그 다음 얼마 떨어졌어요? 300원 떨어졌네. 자, 엄청나게 많이 가격이 떨어졌네. 반보다 더 떨어졌죠. 그 300을 위에 쓰면 됩니다. 그 내린 만큼 차이. 이 하강분 이런 건 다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차이. 차이를 위에 쓰면 돼요. 곱하기 100 하면은 요거 계산하면 75% 나오죠. 75%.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네. 그죠? 세일 같은 거 할 때 75% 세일한다 그러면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싸게 주는 거죠. 자, 이번에 내가 주식 25,000원짜리를 하나 샀는데요. 며칠 후에 보니까 22,000원 됐어. 그러면 얼마? 3,000원 떨어졌잖아. 3,000원이 떨어져 버린 거야. 그럼 하강해야죠. 이거 하강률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 거 밑에 쓰고요. 요 차이를 요 위에 쓰면 되겠죠. 곱하기 100 해보면 요거 이제 계산기를 두드려도 좋고요. 암산으로 하면 좀 헷갈리니까 계산기 두드리면 됩니다. 지금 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 이제 주식하고 이런 분들 위해서 이거는 강의를 지금 만든 거니까요. 자, 12%가 됩니다. 계산기 두드리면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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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또 이렇게 지우고 나누기 하면 되는데 뭐 계산기 두드리면 더 쉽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걸 연습 문제로 간단히 한번 체크해보고 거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연습 문제. 자, 200원짜리가 40% 상승했다. 얼마가 될까?
그러면 200원이 40% 상승했으니까요. 예, 김민재님 반갑습니다. 열심히 해봅시다. 상승이 얼마였냐면 원래 200원에다가요. 곱하기 0.4. 아까 얘기했죠. 40% 그러면 이건 0.4입니다. 10% 그러면 0.1. 이런 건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0.4로 곱하세요. 이거를 200 곱하기 100분의 40 이렇게 해도 돼요. 퍼센트니까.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요. 가능하면 이렇게 빨리 곱하는 게 좋습니다. 그 대신에 꼭 알아줘야 돼. 100%가 뭐라고요? 1. 그럼 50%는 뭐라고요? 0.5. 뭐 이런 거죠. 그럼 1%는 얼마? 0.01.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기본으로 우리가 외우고 있어줘야 계산하기가 좀 쉽겠죠. 그럼 0.4 곱하니까 80. 자, 이 80원만큼이 상승했다 그겁니다. 그럼 새 가격은 얼마죠? 원래 200원에 있던 놈이 올랐어. 얼마? 80원 올랐죠. 그럼 당연히 280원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가격은 280입니다. 그래서 이걸 two step으로 상승분을 계산하고 새 가격은 원래 가격에 오른 만큼 더해줘도 되고요. 더 빨리 하려면 이렇게 하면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자, 원래 가격이 200원이었죠? 곱하기 자, 40% 올랐다 그러면 1.4로 곱합니다. 그럼 280 바로 한 큐에 나와버리죠? 요게 바로 한 번에 나옵니다. 1.4. 그럼 왜 1.4로 곱했느냐? 자, 1.4는 1하고 0.4하고 더하는 거죠? 이 1이란 건 원래 가격입니다. 자, 200원에다가요, 1 곱해보세요. 원래 가격이 200 나오죠? 그래서 원래에다가 요거는 뭐예요? 0.4. 오른 거. 오른 만큼이죠. 오른 만큼. 그래서 그걸 둘 더해서 1.4를 바로 곱해버리면 이렇게 two step으로 안 해도 돼요. 바로 그냥 한 번에 끝나버리죠. 그죠? 원래 가격과 오른 만큼 요 더한 이게 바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계산하고 싶으면 이게 좋아요. 그래서 40% 올랐다. 그럼 새로운 가격이 얼마일까? 그러면 원래 가격 곱하기 얼마 해준다고? 1.4 해버려. 그러면 그냥 새로운 가격이 바로 나옵니다. 40% 올랐다. 그러면 40% 내렸다. 그러면 어떻게 돼? 원래 가격에다가요, 0.6을 곱해주면 새로운 가격이 나옵니다. 이 0.6 어디서 나왔느냐? 1에서 0.4를 뺀 거죠. 그죠? 왜냐하면 40% 내렸기 때문에 가격은 60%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하강하는 문제 여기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7,000원짜리 주식을 하나 샀는데요. 15% 하강, 즉 내렸어. 그럼 얼마가 될까? 그러면 two step으로 먼저 계산해 보면요. 자, 7,000원에다가 곱하기 0.15. 자, 15% 그러면 0.15. 헷갈린 사람은요, 10%를 먼저 생각하세요. 그럼 0.1이죠? 그럼 거기다가 뒤에 5가 하나 더 붙었으니까요. 0.1에다 뒤에 5만 하나 더 써주면 되죠? 만약 23%다 그러면 0.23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0.15를 곱했더니 요거는 이제 계산기 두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1,050원만큼 가격이 떨어진 거야. 자, 그러면 7,000원 있었는데요. 여기서 1,050만큼 가격이 떨어졌어. 그럼 여기 얼마가 돼? 여기서 빼면 되죠. 그러니까 5,950원. 여기서요. 빼기 1,050. 이건 계산기 두드리면 되겠죠. 뭐 계산기는 다 있잖아요. 그죠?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지금 얘기하는 거. 이게 중고등학교 애들 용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일반 아저씨들이 뭐 계산하는데 아, 상승률, 하강률 졸업한 지 너무 오래돼갖고 헷갈린다. 다 까먹었다. 이런 분들. 여기 계산기 다 있잖아요. 핸드폰에도 있고. 그죠? 그래서 요거 그냥 계산기 써서 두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떨어진 게 1,050원. 그럼 새 가격은 바로 요거 되겠죠? 자, 이것도 한꺼번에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자, 7,000원이 있는데요. 자, 15% 떨어졌다. 15% 떨어졌다는 말은 내가 지불하는 건 85% 돈을 낸다 그 얘기예요. 85%. 그래서 곱하기 0.85 해주면 됩니다. 85%. 그러면 바로 5,950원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 이제 헷갈리는 사람은 이렇게 해도 돼요. 7,000하고 1 하고요. 빼기 0.15 이렇게. 만약에 가격이 15% 올랐다 그러면 1 더하기 0.15 이렇게. 1은 기본빵입니다. 원래 있던 거. 그래서 15% 떨어지면 빼기 해주면 되고요. 15% 오르면 더하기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 새로운 가격들이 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한 큐에 딱 때려버리니까 아주 쉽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좋은 방법인데요. 이제 이렇게 하면 좀 헷갈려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떨어진 가격 계산한 다음에 떨어진 만큼 차액을 계산해서 새 가격에서 그걸 빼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떨어진 가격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더 좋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좀 복잡한 거 하나 해볼게요. 1,000원짜리 물건이 20% 오른 후 잘 안 팔려서 다시 이제 가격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30% 떨어졌어. 그러면 현재 얼마냐 그러면요. 일단 20% 올랐으니까 자, 1,000원이 20% 하면 200원 되죠? 그럼 1,000원에 200 더하니까 1,200원이 된 거죠. 그래서 1,000원이었던 놈이 20% 올랐어. 그랬더니 여기 이제 200원 차이니까 1,200원이 됐죠? 자, 1,200원이 된 거야. 근데 여기서 몇 프로 떨어진 거야? 30% 또 떨어졌죠. 그러면 이제 시작을 1,200 갖고 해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니까. 그래서 1200에다 0.3 곱하면 30%니까요. 360이죠. 이만큼 더하면 안 되죠. 왜? 하락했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1200원에서 360을 빼면 840 나오죠. 그래서 얘가 여기 1200원인데 30% 뚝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게 가격이 360원, 1200에 30%니까. 그래서 840 나왔죠. 이렇게. 근데 이것도 이렇게 여러 스텝을 안 하고 쉽게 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잘 보세요.
1,000원에 일단 20% 올랐다 그랬잖아. 20% 오르면 아까 곱하기 얼마라 그랬어요? 1.2 하라 그랬잖아. 1.2 그러면 다 끝난 거예요, 그냥. 20% 오른 가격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30% 떨어졌다 그랬죠? 그럼 곱하기 얼마 하면 된다고? 자, 30% 떨어졌다는 건 1 빼기 0.3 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0.7만 곱하면 돼요. 왜냐하면 70%, 30% 떨어졌으면 가격이 70%밖에 안 남은 거니까 0.7이 되죠. 그럼 여기다가 바로 0.7 곱하면 돼. 그리고 이 계산기를 두드려 버리세요. 계산기로 1000 곱하기 1.2, 이마 20% 올랐다는 뜻이죠? 0.7면 30% 내렸다는 뜻이죠? 곱하기 0.7. 그럼 840. 마지막 게 바로 나오죠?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할 필요도 없어. 그죠? 바로 여기가 사실 이제 올라간 1200원이 된 거고요. 요거 70%니까 이제 이게 떨어져 갖고 840원 된 건데 한꺼번에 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이렇게 막 쭉 연결될 때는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곱하기 계속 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거 최종 요거 꼭 기억해 줘야 됩니다. 자, 어떤 거 기억해 줘야 되냐? 만약에 20%가 올랐다. 그럼 얼마로 곱하라고? 원래 가격에다 곱하기 1에다가 0.2 더한 거, 즉 1.2를 곱해라. 20%. 근데 20%가 만약에 내렸다 그러면 이제 원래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20% 내렸다 그러면 곱하기 얼마 해주라고? 1에서 0.2 뺀 걸 해줘라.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0.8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1 더하기 0.2, 1 빼기 0.2 이것도 귀찮으면요. 20% 올랐다 그러면 1.2 곱해주세요. 1.2. 20% 떨어졌다 그러면 0.8 곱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네, 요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요 강의는요. 예, 유바님 반갑습니다. 남자 이영은님, 예, 반갑습니다. 예. 요 강의는요, 지금 방금 하는 거는, 중학생 수준의 그 이제 물 오르고 내리고인데, 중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일반인 중에서 이제 뭐 주식을 사고 팔거나 뭐 집값이 오르고 떨어졌고 뭐 어떤 물건값이 오르고 떨어져 갖고 상승률, 하강률 계산하는 것 좀 힘들어하는 사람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잠깐 한 15분 정도 정리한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모두 다 열심히 즐겁게 하루 잘 보내고요. 파이팅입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끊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 이경진님, 김민재님, 남자 이영은님, 유바님, 예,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예, 파이팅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끊도록 하겠습니다.